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은 양주 백석읍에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는 단지도 정말 크게 낮아 있지만 일단 주차 스트레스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주차는 이백 퍼센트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 이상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가 많거나 집에 손님이 많이 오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 없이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옵션도 빵빵하게 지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금액도 정말 인하를 해서 이억대로 사십이 평형을 전액 담보대출 가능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뭐 파주, 일산, 그리고 서울로 가는 것도 정말 거리상도 정말 괜찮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감안하신다고 하면은 정말 메리트가 정말 넘쳐나고 흘러나올 정도로 넘쳐나는 그런 현장. 그리고 세대도 이게 앞에 동간거리가 정말 크다 보니까 막힐 일이 전혀 없습니다. 이억대로 전액 담보 대출되는 현장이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입구부터 영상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되어 있고, 신발장은 키 큰 장이 총 네 칸에 밑에는 띄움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편으로는 이렇게 거울 나와 있기 때문에 나가실 때 용모 한 번 더 보실 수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우드 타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거실부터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거실, 주방, 방까지 전부 다 이어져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거실은 오 미터가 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정말 대형 사이즈의 거실 확인하실 수 있고, 티비는 팔십오 인치 이상 넣을 수 있고, 티비 쪽 아트 월은 폴리싱 타일과 우드로 포인트를 살렸습니다. 그리고 소파 아트 월 같은 경우도 밑에는 템바보드, 위에는 wainscoting으로 살렸고요. 우물형 천장에 층고가 한층 더 높게 잘 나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는 창호도 정말 크게 잘 나져 있어 갖고 막힘 없이 앞이 다 뚫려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촬영할 집도 지금 일 층이지만 앞에 막힘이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도 십일자형 주방에, 그리고 옆쪽서부터 입구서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우측에는 유리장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만약에 식탁이 있으시다 그러면 여기에 사 인 또는 육 인까지 식탁 충분히 설치 가능합니다. 그리고 좌측편으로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백 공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에는 인덕션 일 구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따뜻한 음식 바로 데워서 드실 수 있는 점도 상당히 메리트 있는 현장이고요. 뒤쪽으로는 싱크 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옆쪽으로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환기창이 정말 크게 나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지만 여기가 주방 상부장이 없는 대신에 하부장이 정말 빼백하게 잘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다용도실 공간도 양쪽으로 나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먼저 좌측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은 안쪽에 보일러실 나와 있고 세탁기랑 건조기는 이쪽에다가 타워형으로 설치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보조 주방 가스레인지 이 구가 왼쪽에 달려 있기 때문에 어, 가스레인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굳이 메인 주방에 있는 거를 바꿔 끼지 마시고 여기서 냄새나는 음식 쓰실 수 있게끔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반대편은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 팬트리 공간도 정말 크게 잘 나와져 있기 때문에 추가 짐 같은 경우 주방의 살림이 부족한 경우에 여기에 두셔도 되고, 뭐 캠핑 장비라든지 낚시용품, 뭐 기타 이런 것들도 충분히 다 보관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안방 같은 경우는 티비 아트월 바로 뒤쪽에 나와 있는데 안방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안방 사이즈가 열여섯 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정말 크게 잘 나와져 있거든요. 패밀리 침대가 약 한 세 개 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안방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랑 창문도 양쪽으로 개폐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킹 사이즈와 소파까지 들어가 있는데도 공간이 정말 많이 남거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아치 형식으로 들어가는 공간에 이제 부부 욕실, 드레스룸, 파우더룸 다 되어 있습니다. 먼저 좌측편에는 파우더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우측에는 이렇게 시스템 행거가 디귿자로 나와 있기 때문에 부부가 같이 옷을 수납하기에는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안쪽에 욕실 환기창이 나져 있기 때문에 습기나 습도 그리고 곰팡이에도 전혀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 유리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백 퍼센트 나눠서 사용 가능합니다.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들어가 있고요. 안쪽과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완벽하게 그냥 건식과 습식으로 나눠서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넘어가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먼저 우측에 있는 두 번째 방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열두 자, 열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거든요. 여기 살짝 좀 신발장 때문에 좀 들어간 부분 때문에 이렇게 보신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붙박이장이 돼 있어서 별도로 여기는 옷장을 별도로 설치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그냥 넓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가구 배치하시기 좋거든요. 자녀방인데도 킹 더블 사이즈 넣고 책상 큰 거 넣으셔도 정말 넉넉한 공간 활용하실 수 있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건너편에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이 세 번째 방도 두 번째 방이랑 거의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똑같이 붙박이장 하나 설치하시고 침대 큰 거 놓고 책상 큰 거 놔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메인 욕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정면으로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해바라기 수전까지 다 낮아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도 샤워 부스 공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넉넉한 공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주 백석읍 복지리에 나와 있는 현장을 좀 보여드렸는데, 여기는 사십이 평형의 금액은 무려 이억대로 전액 담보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지금 자녀 세대가 몇 세대 안 남았기 때문에 빠르게 오셔서 저랑 같이 집 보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꼭 이 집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같은 다른 집들도 같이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어, 한 집만 보시, 보고 가, 판단하지 마시고 제가 여러 집 보여드릴 거니까 뭐 그 점까지 감안해 주신다면은 어, 좀 더 좋은 현장 찾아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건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